할렐루야. 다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그 사랑과 보혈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신 주님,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한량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팔 장 일 절입니다. 한 절만 함께 보겠습니다. 호세아서 팔 장 일 절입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시작하면서 넌센스 퀴즈를 하나 낼게요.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약 두 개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비타민 B, 비타민 C? 네, 여러분 영양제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유지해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정답은 아닙니다. 힌트는요, 우리가 매일 먹어야 하는 약인데 매일 먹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매일 저와 함께 이렇게 예배하시는 분들은 이 약을 먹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무슨 약인지 아시겠죠? 네, 구약과 신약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쓰이는, 쓰여지는 약, 구약, 신약, 우리가 먹는 약은 아니다라는 것을 잘 아실 거예요. 그렇다면 구약과 신약은 무슨 뜻일까? 영어로 보면 Old Testament, New Testament이라고 그러잖아요. 언약을 말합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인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율법을 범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어떤 언약을 맺었는가? 여러분 그 전에 언약이 무엇인지를 우리 같이 좀 나누기 원합니다. 언약은 히브리어로 보면요, 베리트예요. 이 말은 계약 당사자들이 상호 동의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 하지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 우리와 맺은 언약은요, 상호 동의해서 이루어지는 언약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주권적인 언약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와 상의하지 않고 우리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언약을 맺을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의 창조주 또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으로 인정하지 못한다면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우리와 같은 피조물이 아니라 그분은 조물주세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을 신처럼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과 상의해서 의논해서 언약을 맺을 수는 없습니다. 마치 이건요, 이제 막 태어난 로엘이 엄마 아빠 민수 집사님하고 민지 자매님하고 언약을 맺으려는 것과 같은 거예요. 로엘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지금 로엘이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자다가 일어나면 배고프다고 울고, 그러면은 또 먹을 거 주고, 먹고 나면 또 엄마나 아빠가 막 안고 트림을 시켜주고, 트림을 하고 나면은 뭐 잠을 자거나 또 뭐 싸고 기저귀 갈아주고 좋다고 웃고 그러다가 또 자고 일어나서 또 먹고, 이것밖에 못하는데 어떻게 엄마 아빠랑 상의해서 언약을 맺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조금 더 큰 나엘이, 예, 한국에서 왔는데 아직 만나지 못했어요. 이제 주일날 만났는데 너무나도 기대가 돼요. 인스타로 보니까 일월달 한국 가기 전보다 더 많이 컸더라고요. 이제는 뭐 뭘 자꾸 일어서려고 하고요. 곧 있으면 막 아장아장 걸을 것 같아요. 나엘이가 로엘이보다 조금 더 컸다고 해서 나엘이가 언약을 맺을 수 있을까? 그렇지 않죠. 나엘이도 아직 돌봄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로엘이든 나엘이든 언약을 맺는다면 이거는 부모님의 일방적인 언약인 겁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더 잘 알기 때문이에요. 아이를 돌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보다 더 크시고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주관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은 완전한 것입니다. 완전하신 분께서 맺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이 무엇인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맺으신 언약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하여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먹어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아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오직 사람에게만 주어진 명령입니다. 에덴의 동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람 외에 다른 것들도 만드셨지만 이 언약은 사람과만 맺은 언약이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순종을 하거나 불순종을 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맺으신 이 언약을요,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위 언약인 거예요. 행함으로 받는, 행함으로 갖는 언약인 거예요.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네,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이 땅에 죄가 들어온 거예요. 아담의 후손인 우리도요, 이 행위 언약 아래에 있어서 우리 모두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행위로는 실패했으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요, 다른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 언약은 모세와 아브라함을 통해 맺으신 언약이고 다른 방법으로 성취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이 언약은 오직 공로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로하니까 역시 행위처럼 들리는데 여러분, 이 공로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인 거예요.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오직 그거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언약은 깨졌으나 창세기 삼 장 이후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방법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은혜인 거죠. 그 은혜로 우리도 구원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을요, 은혜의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언약을 어겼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전에 나, 나눴던 말씀 호세아서 육 장 칠 절에도요, 언약을 어겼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호세아서 육 장 칠 절에 저희가 아담처럼 언약을 어겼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행위 언약을 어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언약을 어겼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다른 신을 찾아갔다. 다른 나라를 찾아갔다. 여러분, 행위 언약은 이미 깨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들에게, 이 언약을 지키지 않는 이들에게 은혜의 언약은 아직 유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역하고 배신한 이들에게, 이들을 사실 단번에 버려도 되죠. 그런데 버리지 않으시고요, 그들과 맺은 언약으로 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시고, 그 경고를 듣지 않았을 때에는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이들을 벌하시는 것이 역시나 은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농담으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야. 약속은 지키지 말라고 있는 거야. 이런 말 하는 사람은 꼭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자기 변명을 하려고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약속은 지켜야지요. 사람끼리 한 약속 지켜야지요. 이건 신뢰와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람은 어, 신뢰가 깨져버립니다. 그 사람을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약속, 여러분, 이거는 신뢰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언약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지만 언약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앞에서 제가 언약으로 쓰인 히브리어 기억나시나요? 베리트. 여러분, 이것에 다른 의미가 또 있어요. 쪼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옛날에는요, 파기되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계약을 맺을 때 동물을 가지고 와서 이 동물을 죽여가지고 그것을 쪼개서 양쪽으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때는 아브람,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실 때 이러한 행위가 있었어요. 창세기 십오 장 구 절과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는 장면이에요. 동물들을 쪼개도록 하신 거죠. 그리고 어떤 약속을 하셨느냐? 그 앞에 보면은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여기에 동물을 쪼개면서 언약을 세우는 것은요, 다른 의미로 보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너도 이 동물처럼 쪼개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약을 지켜라. 약속을 지켜라 해요. 여러분, 이러한 언약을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엔 쪼개지게 된 거예요. 이후에 앗수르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잖아요. 언약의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세요. 우리에게도 이 언약을 주셨어요. 일방적으로 주셨지만 우리는 이 언약을 지켜야 합니다. 지키지 않으면 우리도 쪼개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요, 이 구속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은혜의 언약의 언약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처음에 언약을 폐하시기 위해 그분이 하신 것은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첫 번째 언약에서 우리 모두가 다 자유함을 얻게 됐어요. 그런데 언약의 조건이 있습니다.
독생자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요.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오직 심판만 있게 되어지고 심판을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 언약 아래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어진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언약을 저버리고 언약을 일방적으로 깨는 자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언약 아래 살고 있음을 우리 늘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찬송가 육백이십일 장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옛날에 우리 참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요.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 온 맘과 정성 다하여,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 이 절 다시 합니다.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맘과 정성 다하여, 온 마음과 정성 다 주 경배하라, 주 경배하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언약의 하나님을 우리 기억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언약은요, 깨뜨릴 수 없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책임을 우리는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 우리가 지키기 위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심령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하고요. 우리가 더 이상은 우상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 죄에 굴복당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우리의 심령을 두고 다 같이 주여를 주셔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만을 경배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무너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우리가 죄에게 굴복당하지 않게 하소서. 사단에게 끌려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 다 무너뜨리게 하소서. 언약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아버지 그 축복이 우리를 통하여서 은혜의 강물로 흘러넘쳐 하나님 많은 이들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 하나하나 작은 것까지도 다 주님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의뢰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성문 집사님, 은선자매님, 나일이가 한국에서 잘 돌아왔습니다. 우리 시차 적응을 위해서 또 이곳에 이제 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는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정말 모든 것이 건강하고 또 우리 함께 어 믿음 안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 귀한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요. 또 출타 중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고 우리 주일날 만나서 또 은혜롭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그들의 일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문 집사님, 은선자매님, 나일이 한국에 잘 다녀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 가운데 늘 주인 되어주셨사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가정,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늘 기도하는 가정, 예배하는 가정, 찬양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나일이가 하나님 약간의 감기 기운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그 감기 떨어뜨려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일에 건강하게 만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차도 적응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피곤치 않게 주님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 주님이 지켜주시기를 원하며 일할 때에도 안전케 하여 주시옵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아픈 팔도 치유하여 주시고 다리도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사랑 안에서 서로가 하나님 교제하며 무엇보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심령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의 얼굴을 대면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찬양팀과 방송팀과 예배를 수고하는 모든 분들, 친교팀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그래서 통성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사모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지금부터 하나님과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같이 준비되기 원합니다. 좋은 땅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씨앗이 심겨졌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아버지 섬기는 모든 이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찬양팀, 방송팀, 친교팀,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위해서 아버지들 청소하시고 또 준비하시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그들의 섬김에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더 많은 이들이 함께 섬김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배 어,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그들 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아버지 마음이 새로워지고 정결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언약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와 모든 것을 맺으시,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그 언약을 깨뜨리신 적이 없고 하나하나 지켜주셨습니다. 언약은 우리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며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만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를 하나님 저희는 지금부터 기도로 준비하게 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임재가 있고 사랑이 있고 우리의 심령의 변화가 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새로워지고 깨지고 부서지는 아버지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